70여 년 전 오대산 상원사에선 한암선사의 지도 아래 전설같은 용맹정진이 있었다. 상원사 승려들이 함께 자는 대중방은 비좁기 짝이 없어 옆으로 누워 자야 할 정도였다. 이를 안타까이 여긴 스님들이 조실채를 지었다. 그러나 한암은 조실채에 살기를 거부한 채 대중방에 머물렀다. 그래도 아까운 새 집을 비워둘 수는 없었다. 한암은 수좌들에게 새 집에서 정진하도록 했다. 수좌들은 조실 스님 모시려고 지은 집에 우리가 들어가는데 평소와 똑같이 정신해서는 안 될 일이라며 한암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필사의 각오로 수행에 임했다. 세 가지 서약을 했다. 첫째, 90일간 잠을 자지 않는다. 둘째, 중도에 포기하면 다시는 오대산에 오지 않는다. 셋째, 90일 안에 죽으면 시신을 눈 속에 넣어두고 장례는 90일이 지난 뒤에 치른다. 이런 살벌한 전제 조건임에도 지원자가 30명이나 됐다. 30살에 출가한 늦깎이 신참 보문 현로도 말석에 앉아 용맹정진 대열에 동참했다. 그러나 하루만 자지 않아도 수마는 찾아든다. 세상에서 수마만큼 무서운 게 있을까? 용맹정진에서 눈꺼풀의 무게는 천근만근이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다. 눈꺼풀이 불어만 갔다. 철석같이 맹세했건만 잠에 취해 정신을 잃고 나뒹구는 이들이 늘어갔다. 화두를 챙기기는커녕 혼침 속에 나뒹굴기 십상이었다. 절반 이상이 도중하차했다. 그런데도 신참인 보문의 눈빛은 형형했다. 그가 수마를 이겨내며 화두에 몰입하는 것을 본 구참들은 혀를 내둘렀다. 오직 의지력일 뿐 수마가 비껴가는 사람은 없었다. 모든 선승들의 스승인 달마도 수마를 이겨내기 어려워 눈꺼풀을 빼었다고 하지 않은가. 수마가 보문이라고 비껴갈 리는 없었다. 강한 의지력을 가진 이에겐 더 달라붙어 살아남으려는 게 수마였다. 그렇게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났다. 단 한 번도 허리를 땅바닥에 대지 않은 채 보름간 수마를 넘고 화두 일심으로 몰입해 들어갔다.
좌선 중 일어서고 걷는 중에도 화두에만 몰입하던 보문이 해우소에 가던 중 그가 돌부리에 차여 넘어졌다. 돌에 정강이를 치어 소리를 지르는 순간 찰나간에 아픈 놈의 근본 당체가 드러났다. 견성인가 현성인가. 보문은 제엄 뒤 갑자기 기운이 넘쳐났다. 기운을 주체하지 못했다. 그때는 한겨울이었다. 오대산엔 특히 눈이 많이 오기로 유명하다. 오대산은 눈이 워낙 많이 쌓여 눈에 빠지면 살아남기 어려웠다. 그런데도 보문은 설신을 신고 오대산을 뛰어다녔다. 보문은 경북 상주에서 태어났다. 장성한 뒤 부모님의 권유로 결혼해 두 아들을 두었던 그는 고향을 떠나 부산항 하역장에서 십장으로 일했다. 한국인들의 노임을 착취해 자기 배를 불리던 업자의 행태에 분노한 그는 업자를 찾아가 단도를 들이대고 돈을 빼앗아 노동자들에게 나눠주고 도망쳤다. 그는 독립운동을 위해 만주를 향해 떠났다. 그러던 중 마지막으로 금강산 구경이나 하고 가려다가 오대산까지 오게 된 것이었다. 보문이 돌부리에 차여 심안이 열린 뒤 미친 사람처럼 오대산을 헤매고 다니자 주위에서는 저러다 폐인이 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했다. 보문이 하는 대로 두고 보았던 하남이 얼마 뒤 보문을 불렀다. 하남의 방으로 끌려간 보문은 하남으로부터 점검을 받은 뒤 그 날뛰던 기운이 거짓말처럼 가라앉았다. 그 뒤 보문은 부처님 진신사리가 모셔진 적멸보궁에 있는 중대에 머물며 한두 해 수행정진했다. 남쪽에서 선풍을 드날리던 경봉선사가 보문의 선지를 실험해보고선 왕대밭에 왕대 났다고 했다. 그 스승의 그 제자라는 것이다. 그는 어느새 봉암사를 향하고 있었다. 그곳에는 현대 한국 불교계를 이끈 성철, 청담, 향곡, 혜염, 법전, 성수 등 기라성 같은 인물들이 한국 불교를 살려보자며 봉암사 결사를 준비하던 중이었다. 이들은 선방에서 죽비를 잡고 경책할 입승으로 어느 분을 모실 것인가를 투표로 결정하기로 했다. 보문이 뽑혔다. 그러나 보문은 사양했다. 할 수 없이 다시 투표를 했다. 재투표 결과도 마찬가지였다. 그래서 보문이 입승을 맡았다.
봉암사는 절이 들어서지 않았다면 도적의 소굴이 되었을 것이라고 알려질 만큼 기가 센 곳이다. 더구나 봉암사 결사에 모인 인물들은 하나같이 기세등등했다. 성철과 향곡 등 기세등등한 선승들은 보문에게 기화장을 던지며 대거리를 했다고 전해진다. 승행과 계율을 첫째로 삼는 하남 가문에서 출발한 보문은 그런 승행을 용납하지 않았다. 그는 봉암사를 떠나버렸다. 보문은 성철과 그렇게 헤어지고 말았지만 훗날 선승 무여 스님이 성철에게 자신이 보문의 손상좌라고 얘기하자 누구에게도 칭찬하는 법이 없던 성철이 보문 스님이야말로 알짜배기 수좌지라고 칭찬했다고 한다. 보문은 당시 성가에서 하남 만공과 함께 3대 명승으로 불리기도 했다. 보문이 처음 찾아간 금강산 장안사에서부터 인연을 맺고 훗날 종정을 지냈던 설석 우 선사는 보문에 대해 언행일치한 유일한 인물로 평가했다. 그런데도 왜 보문은 한국의 승가에서 이름마저 사라져버린 것일까? 그것은 그가 불과 50살에 열반해버린 탓도 있지만 세속에 드나들기를 원치 않은 때문이다. 그는 상좌를 두지 않았다. 이를 보다 못한 스승 하남이 희섭 스님을 그의 상좌로 만들었다. 그래서 희섭은 그의 유일한 상좌가 되었다. 희섭의 제자가 해인사 강주와 조계종 총무원 총무부장을 지낸 무관 스님과 축서사의 무여 스님 등이다. 보문은 자신의 열반 뒤 자신에 대한 어떤 기록도 남기지 말고 비나 부도도 세우지 말 것을 상좌로부터 다짐받을 정도로 세상적 명리에는 애착이 없었다. 2005년 봄 오대산 월정사에선 하남을 기리는 수행 학림이 열렸는데 그때 선에 대해 법문하던 무여는 수행자로서 철저하기만 했던 보문의 일화를 전해주었다. 보문이 문경 봉암사에서 살 때 기차에서 속가 동생을 만났다. 그 동생은 아무래도 앞에 앉은 스님이 형님인 것 같아 보문에게 자기를 모르겠느냐고 물었다. 그러자 보문은 모르겠다며 자리에서 일어나 옆칸으로 자리를 옮겼다. 그러나 동생이 아무리 보아도 형님 같아 그를 따라가 계속 바라보고선 형님인 것을 확신한 뒤 자기가 동생 아무개라고 말을 건넸다. 그러나 보문은 못 본 채 하며 기차에서 내렸다.
동생은 형님이 자기를 모른 채 한다며 대성통곡했다. 훗날 누군가가 보문에게 왜 동생을 모른 채 했냐고 묻자 보문은 내가 왜 동생을 반갑게 맞고 싶지 않았겠느냐며 공부에만 집중하고 있는 때 이를 흐트러뜨릴 수 없었다고 했다. 보문은 그 뒤 선산 도리사와 속리산 복천암 등에서 살며 수행정진했다. 그는 도리사에서 울력하라는 신호로 목탁이 울리면 남들이 지기 꺼려하는 똥찌개를 단골로 지고 일했다. 절에서 똥찌개는 머슴격인 불목허니들과 처사들이 지고 일하지 스님이 지지 않았다. 그러나 보문은 달랐다. 그는 말리는 처사들에게 처사님이나 나나 똑같은 사람인데 다를 게 뭐 있냐 며 똥찌개를 내려놓지 않았다. 보문은 평생 누더기 한 벌과 바리때 하나로 살았다. 자기 몸에는 어떤 혜택도 주지 않는 거린 행색으로 살면서 그는 어려운 사람들에겐 부모와 같았다. 그는 한국전쟁 뒤엔 대구 서문시장과 부산국제시장에서 탁발을 해 고아와 거린들을 보살폈다. 그는 탁발을 나갈 때만은 가사장삼을 수하고 삿갓을 쓰고 한 손에 요령을 들고 다른 손에 발우를 들었다. 더구나 목소리는 낭랑하기 그지없어 염불을 듣기 위해 신도들이 몰려들었다. 그가 가는 곳엔 거린들이 뒤를 따랐다. 그가 거린들에게 너무 자비로웠던 것을 안 때문이다. 그는 탁발한 돈과 곡식을 먼저 거린들에게 나눠줘 버리고선 다시 탁발을 해서 절에 가져왔다. 이런 모습 때문에 열반하기 전에 머물던 대구 보현사에서 그는 생불로 알려졌다. 대중적으로는 널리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를 아는 소수에게는 부처님으로 여겨진 것이다. 보문의 수행력을 보여주는 비화가 전해진다. 보문이 전국을 유랑하던 때 폐병이 들었다. 그는 병원 의사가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하자 호주머니에 있는 돈을 모두 꺼냈다. 의사가 수술비와 이틀가량의 입원비가 된다고 하자 보문은 수술을 해달라고 했다. 의사가 마취를 하려고 하자 보문은 마취하지 말라고 했다. 의사는 개복을 해 갈비뼈를 3개나 잘라내는 대수술이어서 마취를 하지 않고는 불가능하다고 했다. 그러나 보문은 1시간 뒤 마취 없이 수술을 하라고 제3당부했다. 의사는 내키지 않았지만 그렇게 수술을 했다. 보문은 1시간 동안 화두를 들어 선정에 든 상태에서 수술을 받았다. 그는 칼로 생살을 찢고 갈비뼈를 도려내는데도 미동조차 하지 않았고 세 번째 갈비뼈를 도려낼 때 신음소리를 한 차례 냈을 뿐이다.